또는 내가 누군지 자기를 알아가는 그 여정에 있는 그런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어, 자신이 지나왔던 이야기들, 지나온 과거의 이야기들을 몽땅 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마치 어, 새롭게 무언가 여기서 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저 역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음, 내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고 이런 일 때문에 힘들었었다. 그래서 나 이렇게 어, 지금 이런 희생자의 모습이다 라고 해서 자신이 어떤 희생자일 수밖에 없는 과거의 스토리들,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만 뭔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적 없으셨나요? 음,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경우에 자꾸 과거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고 있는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에 거기서부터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또 그런 상태는 또 어떤 상태인지 그런 거 좀 얘기 나눌게요. 예를 들어서 음, 우리가 나 자신을 찾아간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마치 과거의 내면 아이 상태의 나, 그게 왜 만들어졌을까? 이거 원인을 찾아가는 거, 그게 마치 나를 알아가는 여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초기 단계에서는 그런 것조차도 이제 나를 알아가는 여정이죠. 그런데 나를 알아가는 여정을 뭐 십 년씩 이렇게 하는데도 어, 뭐가 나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나는 어디 있을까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렇다면 진짜 나는 뭔가 과거에 일어났던 어떤 일이나 내가 경험했던 안 좋았던 일들, 불행했던 사건들, 이런 것들을 이제 자꾸 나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결론적으로 저는 개인의 이야기들은 어, 하나의 스토리다. 스토리, 소설, <laughs> 소설이다. 소설 스토리는 어때요? 진실인가요? 픽션인가요? 진실 같지만, 너무너무 진실 같지만 사실은 픽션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도 그 개개인의 그 이야기와 그의 감정이 섞여 있을 때 그걸 듣다 보면 너무나 진실이에요. 그런 진실이 없죠. 너무 가슴 아픈 진실이죠. 하지만 그 진실들이 과연 다른 어떤 객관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다른 사람에게도 그게 진실인가 하면은 또 진실이 아니거든요. 어, 저만 하더라도 저의 그 어린 시절의 이야기들을 제가 이렇게 하는 거를 아마 우리 가족이 자세히 들으면 어, 저한테 미쳤다고 할지도 몰라요. 야, 네가 언제 그랬냐? 우리가 언제 그랬냐? 막 이럴 수 있거든요. 그것처럼 한 개인의 지나간 시간의 이야기들은 그 개인이 정말 자기 자신에게 딱 맞게, 딱 맞게 내가 희생자로 있고 싶어 그러면 아주 정말 극한의 희생자의 삶을 살았던 것과 같이, 또 내가 영웅이 되고 싶어 그럼 내가 영웅의 이야기로 이렇게 각색하는 과정이 있, 있어요. 네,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인정하고, 아, 그렇지, 내가 그런 부분이 있지, 이야기가 나에게는 너무나 진실이지만 또 나와 같은 시간을 공유했던 어떤 사람이 봤을 때는 진실이 아닐 수 있지 라는 것을 음, 보게 되면 우리는 이제 거기서부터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이걸 나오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 이야기가 내가 만든 스토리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인데, 어, 특별히 엄청난 경제적인 어떤 사기를 당했다든지 정말 신뢰가 아주 깊다고 생각했던 그런 관계 안에서 뒤통수를 맞는 경험, 이런 경험을 갖게 되면 우리는 희생자 의식에서 나오기가 정말 힘들죠. 왜냐하면 그거는 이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어떤 사람들, 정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봤을 때 사기 당했네, 정말 뒤통수 맞았네 라고 얘기하는 상황을 <laughs> 우리가 겪게 되면 그 상황을 아무리 객관적으로 이제 풀어보려고 해도 자신이 희생자 의식에서 나오기가 힘들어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좀, 좀 정신을 차리고 내가 당한 일들을 육하원칙으로 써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당했는지 막 정말 거기에 감정을 막 이렇게 섞어 놓으면 그 감정 때문에 내가 당한 일들이, 내가 겪은 그 경험이 본질이 보이지 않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언제, 누가 나에게 어떻게 했고, 그때 나는 어떻게 반응했고, 그리고 내가 어떤 감정들을 경험했나, 딱 요거예요. 누가 언제 나에게 어떤 일을 했나, 그때 나는 어떻게 행동했나, 그리고 그때 나의 감정은 어땠나, 이걸 딱 써놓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 감정의 표현이 적절했었나, 나의 행동이 그 상황에 맞았나. 느닷없이 그런 사기를 당한다거나 뒤통수를 맞으면 적절한 반응을 하기가 어렵죠. 음, 정말 연습과 훈련을 <laughs> 통해서 그런 일을 수십 번 막 당해가지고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뭔가 누가 나한테 탁 이렇게 공격하면 내가 딱 막아야지, 이게 되지 않는 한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느닷없이 닥쳐온 불행 앞에서 제대로 된 반응과 그 감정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쩌면 더 오래오래 그게 희생자 의식으로 계속 풀어지지 않고 그렇게 반복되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스토리 안으로 빠져서 지난 시간에 내가 이렇게 힘들었고 과거에 내가 그런 고통 속에 있었고 그 아픔으로부터 나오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라는 감정에서 계속 빠져 있다면 우리는 본질적인 자신의 진짜 그 영혼, 내가 잘 되기를 바라고 나의 그 성장을 응원하는 나의 그 영혼, 나의 셀프, 나의 그 자신, 그 본연의 나와 만나기가 어려워져요. 계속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변명하고 내가 이렇게 힘들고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했다. 내가 아직도 희생자다. 과거에 나를 양육했던 그 사람들을 원망하게까지 되면서 결국에는 나의 본연의 나를 만나기는 점점점 어려워져요. 마음의 공부를 하고 있고 좋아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만 과거의 시간 속에서 한 발짝도 나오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을 계속 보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자기 이야기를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만나야 돼요. 자, 힘든 시간이 있어. 내 기억 속에 힘든 시간이 있어요. 내가 열 살 때, 내가 열다섯 살 때, 내가 스무 살 때 이런 일들을 겪었어. 근데 이 일들이 여전히 아직도 지금 여기에 나에게 고통을 주고 있어. 그것을 인식했다면 그 고통이 무엇인지 나의 감정을 막 섞어서 이야기를 계속 반복할 필요가 없이요. 그거를 노트에 쓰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언제 내가 열 살 때 누가 학교에서 선생님이 나를 모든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야단을 쳤어. 그런데 나는 그때 한마디 말도 못하고 옷에 오줌을 싸고 말았어. 나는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그 다음부터 학교에서 무언가를 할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무언가 할 때마다 나는 너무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수치스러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온몸에 땀이 나고 가슴이 너무너무 떨려. 그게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 이렇게 담담하게 있었던 일들을 육하원칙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그 시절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했던 나, 그 야단친 그 야단이 저, 뭐 그 합리적이었었던가, 또는 내가 아이들이 많은 데서 오줌을 쌌는데 그 일이 나에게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창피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한 그 감정적인 위로와 또 뭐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지금 커다랗게 자란 이제 어른이 된 내가 그걸 위로할 수는 있지만 그 감정에 여전히 빠져서 그 선생님은 나쁜 놈이고, 어, 어, 뭐, 그 나는 너무 희생자고 나는 그렇게 수, 수치스러운 일을 당했기 때문에 다시는, 어, 정상적이 될 수가 없어. 이런 사고에 계속 빠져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소설 아닌 소설이죠. 정말 소설이죠. 그런 일을 당한 사람은, 음, 언제까지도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늘 부끄러움을 경험해야 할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진짜 진짜처럼 느껴지는 진짜 그 자신만의 스토리가 있고 그 스토리가 계속해서 나를 힘들게 한다면 우리는 그 힘들게 하는 스토리를 이제 바꿀 수 있는 그 용기도 내셔야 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계속 끊임없이 퍼나르고 있는 자신이 있다면 계속 짊어지고 다니면서 아, 이 사람 내 얘기 좀 들어줄 만하다. 그러면 거기에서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반복해서 얘기해서 결국 뭘 얻으셨는지, 나에게 얻어지는 게 뭐였는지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요. 아마 얻어진 게 별로 없었을 거예요.
음, 참 불쌍하다, 안 됐다, 어떻게 그러고 살았냐, 뭐 이런 위로를 우리가 받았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것으로 뭐 변화가 있거나 성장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나의 이야기를 어떻게 만나야 할까? 진짜 나의 이야기를 만나는 방법은 그 기존에 했던 방식을 깨뜨리는 거죠. 내가 계속해서 내 이야기를 퍼나르고 퍼나르고 퍼나르면서 그 감정에 젖어서 슬픔에 빠져서 그랬다 한다면 이제 그 감정을 볼 수 있는 내가 되면 보다 깊은 나와 만날 수 있어요. 감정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소위 마음을 이루는 구성 요소라고 하는 게 있어요. 마음. 우리의 마음은 생각과 감정과 또 욕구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어, 나의 생각 그리고 나의 지금 현재의 감정 그리고 욕구를 제대로 알아차릴 수 있다면 우리가 아, 내 마음이 이렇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과거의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그때 그 일이 그 일이 있었을 때 내, 그, 그거를 생각하면, 과거의 그 시간을 생각하면 내가 어떤 생각이 올라오는지, 어떤 마음이 드는지, 어떤 채워지지 않은 욕구가 느껴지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 아, 본연의 나, 진짜 나는 사실 이렇게 자꾸 희생자 의식을 가지고 희생자가 되어서 누군가의 위로를 구걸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건 바로 이거였네 라는 거를 알아차릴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아까 그 열 살 아이가 학교에서 오줌을 싸서 수치심을 당했다. 이런 경우에 그걸 계속해서 그 수치스러운 상황을 만들었던 그 선생님과 그때 그 학교에 있었던 아이들, 어, 그리고 억울하게 야단을 맞았던 자기 자신, 여기에만 매몰돼 있으면 진실한 자기 자신을 만날 수 없는데, 그런 이야기를 팩트로 남겨두고 그때 내가 정말 원했던 건 뭐였, 뭐였을까? 그 열 살, 열 살의 김은미는, 어, 저 오줌 싼 일은 없어요. 그냥 제가 가상으로 꾸며낸 일이에요. 어, 열 살의 오줌 싼 김은미는 정말 뭘 원했던 걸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 나가는 거예요. 생각과 감정과 욕구, 그 뒤에 진짜 그 어린 여자아이가 원했던 거, 그게 뭘까 하고 가만히 느껴보면, 어, 그 본연의 나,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였는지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감정을 살짝 걷어내고 나에게 이런 감정이 있구나, 나에게 이런 수치심이 있구나, 나에게 이런 생각이 있구나 하는 그런 마음에서 본연의 나를 조금씩 조금씩 용기 내서 만나려고 하시면 그때야말로 진짜 내가 쓰고 싶은 이야기, 이제라도 내가 쓰고 싶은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나랑 만나는 작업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나를 찾아간다, 나의, 어, 나답게 살고 싶다 하면서 계속해서 누군가 만들어 놓은 나, 그 과거의 안타까운 수-, 시간들, 안타까운 시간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나, 그 나만 만나지 진짜 나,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은 잘 만들지 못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진짜 나를 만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laughs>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이야기가 잘 전달됐을까 걱정되네요.
No more hope is left in me.
음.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